십자가 예수님이 내 자녀의 인생 중대 문제 세 가지를 해결하셨다는 것. 우리는 이 절대 기본 속에 심겨져야 될 것입니다. 누가 해줘야 되지요? 우리 부모님들이. 영의 눈을 뜨고 우리 태영아 부모님들이 내 품을 떠나지 않는 이 시간 속에서 절대 복음, 오직 복음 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태영아 시간표는 또 어떤 시간표냐면 인생의 기초를 형성하는 시간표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아이들이 인생, 인생의 기초공사가 만들어지도록 우리는 그렇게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 기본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건물이 세워질 때에 어, 렘넌트 문화센터가 지상 십사 층이고 지하가 육 층인데 저렇게 지상 십사 층을 버티고 있는 것은 바로 지하 공사 때문이죠. 그래서 저 첫 번째 절대 기본은 지하 공사를 만드는 것입니다. 반석과 같은 저 지하 공사를 근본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이제는 인생 기초를 세우는데 말씀을 가지고 어, 모든 곳곳에다가 흔들리지 않는 그 기둥을 세우는 것이 바로 저 기초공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인생에 어떤 문제를 만나도 어떤 큰 위기를 만나도 말씀을 붙잡고 승리할 수 있는 그 한 사람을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소원이고, 그 시기가 언제냐 하면 바로 여러분들 품 안에 있을 때. 우리 아들, 큰아들은 지금 어, 스물두 살이고요. 대학생이고, 작은 아들은 지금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이 아이들을 붙잡고 엄마랑 말씀을, 어, 엄마가 말씀을 줄게 하면 우리 아이들이 피식 비웃습니다. 아, 이제 나도 나 스스로 말씀을 읽을 수 있고 강단 말씀 붙잡으면 나도 기도 제목 붙잡을 수 있고, 우리 아이들이 엄마를 비웃습니다. 그런데 엄마를 비웃지 않을 만큼 엄마가 전달하는 것, 아빠가 들려주는 그 모든 백 퍼센트를 흡수하는 시기가 언제냐면 태속 열 달. 그리고 여러분들 품 안에 있을 때 이 시간표를 분명한 축복의 기회로 삼으시고 귀한 자녀들에게 절대 이 기본과 이 인생의 기초를 만들어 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것이 두 개가 잘 이루어지면 우리의 자녀들 인생의 방향을 태 속에서 붙잡고 내가 인생 전체를 무엇을 해야 되는 사람인지, 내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되는지를 우리의 자녀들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은 너는 무엇이 돼야 돼? 너는 이렇게 살아야 돼? 그것은 여러분들 잔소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이 오직 복음을 붙잡고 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인생의 기초가 되어진다면 반드시 이 아이들은 인생 전체를 두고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인도 따라 이 아이들이 전도자의 열매를 맺어간다는 사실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고 그 사람이 바로 렘넌트 다윗이었습니다. 어린 시절에 부모에게 들, 들었던 하나님의 말씀, 그 복음이 인생 전체를 두고 끊임없이 삶을 어, 축복으로 이어가게 되었죠. 요셉 같은 사람은 꼭 실패한 인생 같습니다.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노예로 갔고 감옥으로 갔는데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의 말씀 성취의 자리에서 어, 그 인생의 비전을 붙잡고 그 방향대로 언약대로 걸어갔다는 사실이죠. 우리 귀한 자녀들, 우리가 어떻게 열매 맺는 제자로 양육할 수 있을까요? 이 아이들이 부모를 통하여서 전달받은 그 복음과 오직 복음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인도받을 때에 우리 자녀들은 비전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그 비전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 때문에 절대 망할 일이 없고 실패할 일이 없다는 사실이죠. 태영아 모든 부모님들과 우리 어, 조부모님들이 우리 귀한 자녀들에게 이 축복의 열매가 맺어지도록 복음을 심고 말씀 속에서 비전, 비전을 붙잡도록 양육하시는 우리 모든 태영아 가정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 하나 할까요? 우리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우리 찬양 하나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가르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꾸짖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칭찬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엄마 아빠 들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으로 책망하고 우리 착한 아기 아름답고 예쁘게 씩씩하고 바르게 자라나도록.
아멘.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믿음으로 맺어지는 열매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그 길에 제자들이 무화과가, 어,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죠. 이미 전날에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명하셔서 절대 이제 열매를 얻지 못할 것이라 옆에서 듣고 눈으로 보았는데도 아마 제자들은 설마 그럴까? 그런 의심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함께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길에 어제 보았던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죠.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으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왜냐하면 아직도 너희들이 내가 누구인지 모르는구나, 이렇게 반문을 하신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십니까? 바로 창조의 그 하나님이 창조의 능력으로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축복을 잃어버렸던 우리에게 이제 재창조의 능력을 주시기 위하여서 오신 능력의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예수님은 바람도 다스리시고 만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꽃도 나무도 다스리시고 바다도 다스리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너희들이 제발 좀 믿어라, 그렇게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누구든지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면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않으면 그대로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죠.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구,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어, 이렇게 무화과 나무를 뿌리채 마르게 하신 이 사건, 사람이 그 입의 말에 믿음으로 우리가 구할 때에는 믿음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속에 있는 이 불신앙도 끊임없이 입술을 통해서 나오면 불신앙의 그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이죠. 부정적인 것도 끊임없이 이제 성장하고 뿌리를 내리면 결국은 그 불신앙과 부정적인 것들이 열매가 맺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율법 사상들, 그 의식과 형식과 나, 형식만 남은 종교 생활이 이제 자자손손 열매를 맺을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 무화과 나무를 교훈 삼아 아, 이제 마르게 하신 것이죠. 한 신학자가 이런, 어, 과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한 인생이 선천적인 그 기질과 성품은 부모의 유전을 통하여서 한 사십팔 퍼센트 정도 형성이 되고 태속 열 달과 또 그 환경을 통하여서 형성되어진 그 선천적인 기질은 한 오십이 퍼센트가 된다. 이런 말을 하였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유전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환경을 통하여서 부모가 전달해주는 어, 이 많은 것들이 더 큰 영향을 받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가정에 돌아가시면 하루 종일 내가 내 자녀에게 쏟아붓는 말 중에 믿음의 말이 더 많은가, 부정적인 말이 더 많은가, 여러분들이 한번 점검을 해보십시오. 아이들이 이제 말하기 시작할 때에 여러분들이 아이들에게 굉장히 행동 제재가 많이 생길 것입니다. 안 돼, 하지 마, 이건 절대 안 돼. 우리 아이들에게 이런 그 충분한 설명이 없이 무조건 안 되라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은 이것을 반복해서 듣고 끊임없이 들을 때에 우리 아이들의 그 첫 단어가 무조건 안 되라는 것이 열매가 그 입술에 맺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 아이들에게는 그 어떤 행동을 순간적으로 제재하기 전에 먼저 충분히 설명해주고 안 되는 이유를 알려줄 때에 우리 아이들은 거기서 행동을 수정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렇듯 삶에서 많은 것을 알게 모르게 많은 것들을 우리 아이들은 어, 전달을 받고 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가정에서 듣고 보고 느끼는 것을 이제 체질을 만들고 사상을 만들기 때문에 부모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부모의 역할이 이마만큼 중요해서 우리 부모님들이 믿음을 전달한다면 반드시 믿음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자녀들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태 속에 있지만 말, 말 못하는 이 삼 년 동안의 이 시간표에 있지만 이십 년, 삼십 년 후를 기대하면서 양육을 해보십시오. 끊임없이 우리 자녀들에게 믿음이 전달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년 후, 삼십 년 후에 그 믿음의 열매를 기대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되, 어떻게 하면 되냐면 예수님께만 붙어 있도록. 그래서 어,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어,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지는 그 순간에는 점점점 그 가지는 말라 비틀어지면서 더 이상 가치 없는 그런 어, 마른 장작 어, 뿐일 수밖에 없죠. 그런데 나무가 주는 그 영양분을 빨아먹는 가지는 풍성한 열매를 어느 날 맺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어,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예수님께서 왜 이 포도나무에 이 열매를 비유했을까 이렇게 굉장히 많이 생각한 결과 어, 사실은 저 포도송이가 얼마나 무거울 텐데 가지는 굉장히 약하잖아요. 저 연약한 가지도 나무에 붙어있기만 하면 무거워도 나무가 책임져 준다는 사실입니다. 절대 떨어지지 않고 풍성한 나, 열매를 맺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교육해야 됩니까? 이 아이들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이 아이들이 예수님만 꽉 붙잡고 있는다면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이 아이들은 사람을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열매를 맺어가는 그런 자녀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오 장 팔 절에도 보니까 열매를 많이 맺으면 우리 아버지가 기뻐하시고 또 너희가 내 제자가 되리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태영아 시간표에 예수님이 누군, 누구신가 우리는 반복해서 가르쳐서 우리 자녀들의 영혼이 마른 장작이 되지 않고 나무를 통하여서 풍성한 말씀의 영양분을 공급받도록 우리는 부지런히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안아줄 때도 들려주고 재울 때도 들려주고 길을 갈 때도 우리 창조의 능력으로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부지런히 가르치십시오. 아이들과 예배 오는 이 동안에 그냥 오셨습니까? 아이 바쁜데 빨리 가자 헐레벌떡 그냥 오셨습니까? 조금 여유를 가지시고 나무를 봐, 봄이 됐구나, 하나님이 만드셨어. 예쁜 꽃을 봐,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서 만드셨단다. 우리 자녀들에게 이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가르쳐 줄 때 우리 아이들은 부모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공급받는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잠언 이십이 장에 보니까 마땅히 행할 길을 가르치면 늙어도 그것이 떠나지 않는다 말씀하셨습니다. 태영아 시간표 우리가 마땅히 가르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십자가 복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가르칠 이 십자가 복음을 가르친다면 우리 아이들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사실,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이시라는 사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비밀을 날마다 풍성하게 누리고 성령의 충만함의 그 힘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은 가는 곳마다 생명 살리는 전도자의 열매가 맺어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 신학자가 참된 믿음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참된 믿음은 예수님을 보는 눈이요, 예수님께 매달리는 손이요, 예수님의 능력을 소유한 중심이다. 아, 이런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이러한 중심으로 자녀들을 양육한다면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런 풍성한 그리스도의 열매를 맺는 제자가 된다는 사실을 믿고 귀한 자녀들과 함께 한 주간 동안 최고의 축복을 누리고 열매 맺는 그런 가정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감사드려요. 우리 귀한 자녀 하나님 앞에 전도의 열매를 맺어가라고 우리 품 안에 안겨주셔서 감사함을 드립니다. 이 아이들에게 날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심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전달하며 성령의 충만한 능력 가지고 전 세계를 살려낼 렘넌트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모든 렘넌트와 모든 가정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